미역국에 넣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효과도 뛰어나고 맛도 훨씬 좋아진답니다. 첫 번째, 소고기. 단백질과 철분이 풍부해서 빈혈 예방과 체력 보충에 딱 좋아요. 조합이 가장 흔하지만 역시 최고의 맛을 자랑하죠. 두 번째, 바지락. 아연과 셀레늄이 많아 면역력을 강화하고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국물에 해산물의 감칠맛이 배어들어 맛이 깊어져요. 세 번째, 참기름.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E 덕분에 피부 건강과 항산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참기름 한 스푼만 넣어도 고소한 향이 확 살아나요. 네 번째, 홍합. 단백질, 철분, 그리고 아연이 풍부해 성장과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홍합이 들어간 미역국은 해물 특유의 깊은 맛이 있어요. 다섯 번째, 마늘. 강력한 항염, 항산화 작용으로 건강을 증진시키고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마늘을 살짝 넣으면 국물 맛도 풍부해지고 건강도 챙길 수 있답니다. 미역국은 기본적으로 부드럽고 담백한 요리인데요. 이런 재료를 더하면 맛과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 맛있는 미역국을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구독, 좋아요로 더 많은 건강 팁 받아가세요.